vmix 레코딩 setup, 즉 저장 화일명 바꾸기인데요. 뭐 MP4, AVI 이런 형태로 바꾸는 방법입니다. 지금도 뭐 저장이 되고 있는데 이 최초에 vmix를 실행하고 레코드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지금 이제 레코드가 되고 있는 상태인데 누르게 되면 요런 팝업 창이 뜹니다. 아래와 같은 please confirm the following recording setting, 아래와 같은 레코딩 세팅에 대해서 confirm 해라 뭐 이런 뜻인데 비디오는 AVI 그 MJPEG encoder로 1280 720으로 지금 저장을 할 거니까 오디오는 이렇고 file name은 요 폴더에 요 이름으로 저장을 할 거다. 그대로 confirm을 하면 요 상태로 저장이 됩니다. 근데 지금 AVI가 아니라 저는 MP4로 하고 싶고 1280 720 너무 작죠. 1920 1280 HD full로 이 프로그램이 지원하는 full로 좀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여기 아니요 레코드를 누르지 말고 change를 누르면 요런 또 레코딩 setup 창이 뜨게 됩니다. 이때 지금 이제 AVI에 1280 720 되어 있는데 MP4를 누르고 사이즈는 뭐 1920 1920 1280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예, 여기까지요.